안녕하세요. 이연서와
이재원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두 번이나 올리게 됐어요. 왜냐하면 이거 아직 몇 개 만든 영상을 못 올렸거든요. 그래서 한번 여기에다가 물을 넣어볼게요. 알겠죠?
네. 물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
퐁당퐁당해져요. 그리고 저희 만능 수제 슬라임도 넣어볼게요.
네.
응?
넣어주세요.
여기 있네요. 와, 완전 잘 늘어나서, 그리고 양도 대용량이라서 제가 여러 통에 담아서 팔기 쉬울 것 같아요. 그쵸?
네.
연가게 출동!
출동.
그리고 여러분은 무슨 직업이에요? 혹시 성인들이 볼까봐요. 그리고 아이분들은 장래희망이 뭔가요?
연서는 장래희망이 뭔가요?
저요?
네.
너무 많아. 예를 들어서 딱 두 개만 고르자면 선생님하고 박사요. 곤충 박사.
곤충 박사.
네. 제가 벅스 닌자 없는 게 없어서요.
아, 맞아요. 복순이를 다 모았죠.
그래서 곤충을 좋아한다는 걸로 알고 있죠, 여러분이, 시청자들이.
네, 다 알고 있죠.
네, 다 알아요.
네.
매미는 엄마가 줬어요. 근데 엄마가 라면을 좋아하나?
그래요?
<laughs> 매미는 라면도 있어요.
진짜요?
네. 라면 가게하고 뭐 음식 가게를 운영해서, 근데 거기에 라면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엄마가 라면 좋아하나 싶어. 그리고 전 라 먹을까? 엄마 나도! 막 이래요.
아, 진짜요?
네, 전 라면을 엄청 좋아해서 엄마가 제 마음을 어떻게 알고. 그쵸?
맞아요.
아빠는 뭐 사줬어?
아빠도 복순이 엄청 많이 사줬지?
응, 그러니까. 첫 번째로 풍뎅이는 사. 그리고 착한 일 하고 엄마한테 매미님도 받. 그치? 자, 이제 부어서 섞어볼까요? 그쵸?
섞으면 어떻게 될까?
선바둥이니 댕댕.
댕댕해지고 있네요. 저기 보이게 해야지, 카메라.
보여.
앞에 이렇게 가서. 아니, 카메라가 보이게. 조금 뒤에. 여기, 여기 잘 보여.
이 정도? 이 정도 아빠?
음,
이 정도 아빠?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오, 바풍도 잘 되네요.
이 조그만 게 이렇게 바풍 잘 될지는 몰랐죠? 단단하지만 비록 바풍은 잘 되는 만능제 액계입니다. 에이, 내가 이렇게 바풍을 못할 리가 없고, 이건 장난이었고, 다시 한번 그 바풍! 봐봐봐!
우와, 바풍 엄청 크게 됐죠?
아빠 손보다 더 커, 거의, 그치?
맞아요.
이 조그만 액계로 어떻게 거액을 만들 수 있지, 그치?
음,
거풍인가? <laughs> 그리고 소스통에 담겨있는 게 글리세린이야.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아니, 이거. 이게 글리세린이야, 알겠지?
이거.
응.